악마는 블랙을 입는다. 남자답고 포멀한 느낌을 원한다면 슬랙스와 피케티를 매치해보세요. 여자들이 싫어하지만 my way 상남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단추를 풀어주고 소매를 과감히 roll up해주세요. 편하고 스타일이 좋아 보이려면 플리츠 팬츠와 오버핏 티셔츠를 입어주세요. 슬리퍼와 모자를 매치하면 꾸안꾸 스트릿 패션이 완성이 됩니다. 슬림한 티셔츠와 바지는 섹시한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더워도 상관없다, 나만의 길을 가겠다 하는 분들은 과감하게 부츠를 매치해주세요. 다음 코디입니다. 네, 블랙 컬러의 긴팔과 반바지는 시크한 street look을 만들어줍니다. 블랙 street look은 소재 차이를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처럼 상의와 하의 소재 차이를 다르게 매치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티스트 같은 느낌이에요. 블랙 컬러로 미니멀한 감성을 더하고 싶은 분들은 소재에 신경을 써보세요. 니트 소재의 반팔티와 와이드 팬츠와 매치하면 끝입니다. 여름에 선글라스는 심심한 룩을 살려주는 아이템입니다.
Tell me if the bright lights, wild nights have lost their appeal, no. Love on the hill, no. Even primrose just flow with each step out. Here up on the road you roam, you know they turn cold.
가벼운 street look을 원한다면 데미지 청바지를 매치해보세요. 데미지 청바지만으로도 여러분의 스타일이 살아날 겁니다.
And that's exactly all the shit we do.
다음 니트 베스트가 미니멀 룩에 지겹다면 sweatpants와 조던을 매치해서 street하게 코디해주세요. Mix match street 코디가 탄생할 겁니다. 오늘 중요한 날이다, 뭔가 힘을 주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블랙 린넨 셔츠와 바지를 매치해보세요. 블랙 컬러의 린넨 셔츠는 고급스럽고 갖춰 입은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름에 반항아적인 느낌을 주고 싶다면 락티를 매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파괴적이면서 편안하면서 멋진, 오묘한, 멋있는 매력이 나올 거예요. 블랙 컬러로 다르게 입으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오늘 내가 더워도 멋을 내고 싶다면 베스트를 매치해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유는 없습니다. 아방가르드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